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쌍절곤 잘하는 쌍잘입니다. 자, 오늘부터 쌍절곤 기본기 여섯 개 동작에 대해서 일 번부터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쌍절곤은 한 중간쯤 잡으시고 반대손 앞으로 쭉 뻗으시고 쌍절곤을 어깨 위로 올려볼게요. 어깨 위로 올려놓고, 자, 일 번 동작은 쌍절곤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서 돌리시면 되는데 위치는 허리 부근에서 줄넘기 하듯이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clears throat> 이 일 번 기술에서 유의해야 될 점은 이쪽 각도가 구십 도를 이뤄야 된다는 점입니다. 자, 구십 도를 이루지 않고 돌렸을 시 집중력이 흐트러져서 팔이나 다리를 맞을 가능성이 생기기 때문에 이 구십 도 유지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 일 번 기술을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멈춰볼게요. 다음 반대쪽 동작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쌍절곤은 항상 양쪽을 똑같이 연습하세요. 자, 다시 어깨 위로 올려서 앞으로 뻗으면서 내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마무리. 자, 다음은 이어서 자, 쌍절곤 기본기를 연습하실 때는 항상 한 손과 반대손과 양손을 같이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양쪽 다 가운데쯤 잡으시고 어깨 위로 올려서 일 번 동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멈출게요. 자, 이번에는 자, 쌍절곤 기본기. 자, 두 번째 동작. 자, 두 번째 동작은 똑같아요. 일 번하고 반대로만 하시면 돼요. 자, 조금 전에 일 번을 할 때는 어깨 위로 올렸다가 내려가는 방식으로 했다면 이 번은 아래에서 올리면서 하면 되겠습니다. 동작은 똑같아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멈춰보겠습니다. 멈출 때는 어깨 위로, 아시겠죠? 자, 반대쪽 마찬가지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깨 위로 멈춰볼게요. 멈췄습니다. 자, 다음은 이어서 똑같이 양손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번 동작 할 때는 내렸다가 앞으로 뻗으면서 올리면서 올, 더, 돌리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멈춰볼게요. 어깨 위로 마무리. 자, 이렇게 일 번, 이 번 동작을 끝내겠습니다.